자, 브이로그입니다. 4월 24일 11m 하우스. 자, 작황이 어때요? 이 정도 하반이 있어야 돼요. 하반 괜찮고 순의 양도 괜찮죠? 자, 1m에 2, 4, 5 딱 맞네. 저 메론 달렸다. 어우, 저 메론, 메론, 메론. 자, 하바도 괜찮고 열매도 층층이 잘 달리고, 딱 이게 좋은 작황이에요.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 되죠. 자, 요런 데는 좀 더 관찰 더 해야 돼요. 꽃이 막 순간적으로 확 많은데 여기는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었을 거니까. 자, 꽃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많다는 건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자, 아까 요 앞에 이 끝을 보라고 했죠. 작물 재배는 비율의 싸움입니다. 7대3. 잎을 10개를 봤는데 같은 잎의 형태가 7이 맞냐 3이 맞냐 이 차이에요. 항상 공존하는 겁니다. 아예 다 똑같은 잎이 될 수는 없어요. 뿌리가 다르고 열매가 달리는 이 순간이 틀리기 때문에 비율이 7대3. 자, 갔다가 나오면서 보면 많이 보입니다. 자, 열매. 하하하. 항상 이렇게 눌러도 보고 다 봐야 됩니다. 눈높이를 다르게 해서도 한번 보고. 자, 모든 걸 다 보세요. 이 절간도 한번 보고. 자, 질소가 15% 들어가나? 질소를 좀 더 높이면 어떨까요? 올해는 체내 증발, 체내의 소비의 문제겠죠. 작물이 흡수를 하고 이 소비를 하는데 온도가 개입하면 소비가 더 증가합니다. 그 소비의 문제도 있고. 자, 잎 색깔 항상 잘 보세요. 그리고 굵다 얇다도 잘 보시고, 잎 색깔 굵다 얇다가 커버가 안되면 질소를 계속 높이세요. 한 번 줄 때 양을 많이 주라 하는 게 아니에요. 농도를 계속 높이는 겁니다. 농도를. 자, 그냥 많이 봐요. 많이 봐야 많이 보이니까. 그리고 내 하우스와 어떤 점이 틀린지도 계속 보시고, 내린 건 있나, 딸 건 있나, 이런 것도 보시고. 잎이 상하면 그 잎에 균이 빨리 붙어요. 그래서 잎도 좀 못됐게 해주시고 두껍게 해주시고 이런저런 부분들. 저는 혼잣말도 많이 해요. 얘한테 많이 물어봤었어요. 너는 어떻니? 내가 너한테 뭘 해줄 수 있을까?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너에게 뭘 해줄 수 있을까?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. 나 혼자보다는 같이 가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뭘 해줄 수 있을까? 그렇게 하다 보면 서로가 서로에게 보완이 되는 거죠. 똑같아요. 내가 너에게 뭘 해줄까? 항상 관찰하세요. 그리고 확실히 온도가 바뀌었네요. 자, 물싸움입니다. 물 잘 하시고. 자, 이상입니다.